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충남방송 초대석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흉흉한 범죄 소식들로 인해서 무서우신 분들 많을 텐데요. 아이들은 학교 폭력으로 위험에 처해 있고 또 부녀자들은 성폭력 등의 위험에서 자유롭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이렇게 불안할 때는 가장 찾게 되는 사람들이 바로 경찰이죠. 우리 지역 치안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불철주야 노력하고 있는 충남지방경찰청 백승엽 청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충남방송 초대석 시청자 여러분들과 그리고 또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알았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충남지방경찰청장 치안감 백승엽입니다. 오늘 충남방송 초대석을 통해 도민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되어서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충남 예산에서 태어났습니다. 거기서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졸업했고 또 대전 고등학교를 거쳐서 85년도에 국립경찰대학을 1기로 졸업한 이후 지난 28년간 공직생활을 해왔습니다. 고향인 충남경찰의 책임자로 부임하였기에 더욱 큰 사명감과 책임감을 가지고 지난 28년간 쌓은 경험과 전문 지식을 밑거름으로 삼아서 저희 4,900여 명의 충남경찰 가족과 함께 도민이 행복한 안전한 충남을 만들어 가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도민 여러분들이 많은 협력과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예, 그렇군요. 방송을 좀 많이 해보셨던 것 같아요. <laughs> 되게 자연스럽게 잘 하시는 것 같은데, 예, 우선 이제 조금 이제 어려운 문제부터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의 치안 문제 좀 많을 텐데요. 그래서 물론 전국적인 사안이기도 하지만, 예, 학교 폭력이나 또 성폭력 같은 이제 성결해야 될 치안 문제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현재 충남 지역의 그런 치안 문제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예, 잠시 시대적인 흐름을 살펴보면 1950년대에는 한국전쟁 직후 국가 재건, 또 60년대 이후에는 경제 발전, 또 80년대 후반부터는 민주화가 우리 국민의 주된 관심사였습니다. 근데 우리 국민은 그때마다 그러한 시대적 관심사에 결집하고 또 행정으로 행동으로 실천한 결과 불과 반세기 만에 경제 발전과 민주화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았다라는 국제적인 찬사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경제적 양극화와 이에 따른 사회적 불안이 뒤따랐고 또 날이 갈수록 그 국민의 불안과 우려는 상당히 커져 왔기 때문에 급기야 새 정부로 하여금 국민 행복 실현의 필수 전제 조건으로 성폭력, 가정폭력, 또 학교폭력, 불량식품 등 국민 생활 안전과 관련된 소위 4대악의 근절이 국정과제로 제시되도록 이렇게 하기에 이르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실제 성폭력이나 학교폭력이나 또 그 심각성, 먹거리 안전에 관련된 국민 변화는 수치로 구태여 나열하지 않더라도 많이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따라서 4대악 근절은 이 시대에 우리나라 국민들이 갈망하는 주된 관심사인 시대 정신이라 하지 않을 수 없고, 현재 우리 충남경찰은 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한 종합 대책을 수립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하여 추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근데 또 이런 문제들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경찰이 또 최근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 게 앞서 말씀드린 것, 말씀하셨듯이 뭐 4대약 근절 이런 것도 있겠지만 현재 좀 4대약 근절 좀 어떤 정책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그 몇 년 전 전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강호순, 김길태, 오원춘과 같은 이 성폭력 사건이 있었고요. 또 학교에서 지속적으로 왕따를 당하다가 결국은 자살에까지 이르는 이런 사건들, 또 그리고 그동안 잘 밖으로는 드러나지 않았던 심각한 가정폭력 사건, 또 먹거리에 대한 각종 불량식품 사건에 대한 국민들의 우려가 수인할 수 없을 정도로 커지다 보니까 국민들이 불안도 그만큼 커졌다라고 생각됩니다. 이에 저희 충남경찰은 4대악 근절 추진 본부를 중심으로 해서 치밀한 사전 계획, 또 주기적인 점검과 평가를 통해서 국민들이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정도로 종합적인 치안 대책을 수립해서 적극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 네 가지를 좀 나눠서 구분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이 성폭력 범죄에 대해서는 발생 직후에 모든 경찰력을 집중해서 최우선적으로 검거하고, 아울러 피해자 보호 대책을 강구해서 2차 피해가 없도록 세심하게 살피는 동시에 피해 회복 지원까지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조직적이고 집단적인 불량 서클에 대한 강력한 단속과 함께 학생들이 장래를 고려해서 가해 학생에 대한 다양한 선도 프로그램을 운영해서 교육적인 입장에서 처리함으로써 학생들이 안심하고 학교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정폭력입니다. 이 가정폭력에 대해서는 공권력의 개입과 그 한계에 대한 합리적인 논의가 전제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하여튼 여하간에 저희 일선 경찰에서는 그간의 가정 내 문제라는 안일한 인식에서 벗어나서 신고 접수 시부터 적극적인 초동조치 및 세심한 피해자 지원 대책을 마련해 가고자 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불량식품입니다. 국민 보건과 서민경제 보호라는 두 가지 가치가 균형을 이루도록 이렇게 하는데 배려를 하겠습니다. 아울러 저인망식 단속이 아니라 제조나 대형 유통사범에 대한 철저한 단속을 통해서 안전한 식품을 통한 도민 먹거리 안전을 확보할 것입니다. 저희 충남경찰은 이러한 4대악 근절을 통해서 충남 도민들이 모두가 편안한 마음으로 생활하실 수 있도록 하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 그렇군요. 되게 다양한 정책들을 하고 계신데, 자, 우선 하나하나씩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학교 폭력 문제를 들어보겠는데, 학교 폭력은 사실 어떤 대책이 나와도 이게 학생들 사이에서 일어난 일이라서 이게 쉽게 해결되기 힘든 게 사실인데요. 예, 학교 폭력 피해 학생들 스스로도 대처해야 하는 그 방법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예, 어떤 방법이 있을지 좀 조언 좀 해주시죠.
예. 학교 폭력 문제에 대한 근본적인 해결 방법은 역시 인식의 전환인 것 같습니다. 이것은 말씀하신 것처럼 당사자인 학생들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제 생각합니다.
네.
학생들을 대상으로 저희가 이제 설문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그랬더니 학교 폭력의 가해 이유가 결국은 대부분이 장난이거나 특별한 이유가 없다.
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것은 결국 자신의 행위가 피해 상대 학생에게 어떠한 상처와 피해를 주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그래서 저희 충남 지역에서는 학생 스스로 참여하는 예방 활동을 정착시키기 위해서 몇 가지 시책을 수립해서 추진 중에 있습니다.
네.
그 첫 번째는 이제 우정경찰이라는 제도입니다. 이 제도를 간단히 이제 설명드리면은 각 학교에서 반장 등 중심이 될 수 있는 학생 임원들을 우정경찰, 즉 영어로 하면 뭐 Friendship Police Officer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지정을 해서 우선 이들이 학교 내에서 스스로 학교 폭력을 예방도 하고 또 피해 학생에 대한 보호뿐만 아니라 학교 폭력에 대해서는 학교와 또 교사 또 저희가 이제 학교 전담 경찰관을 운영하고 있는데 이 3자 간의 상호 소통을 할 수 있는 메신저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으로서 이 효과성을 검토해서 우수하면 우리 충남에 약 770여 개 학교가 있습니다.
네. 네.
전 학교에 확대시킬 수 있도록 이렇게 조치를 하겠습니다.
네.
또 현재 우리 이 방송국 유치한 당진시의 신평중학교가 있거든요.
네.
신평중학교의 안전부르링이라는 학교폭력 예방 시스템을 시범 운영 중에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기존에 CCTV가 설치가 되어 있긴 하지만은 사각지대가 사실은 있습니다.
예, 그렇죠.
그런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학교 폭력이 발생하면 목격자라면 누구나 익명성이 보장되는 이 비상벨을 눌러서 배움터 지킴이나 교사 등이 현장에 바로 출동을 해서 학교 폭력을 신속히 방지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예산도 별로 안 들어갑니다.
예. 예.
또 사전 예방적 효과가 많이 커서 일정 기간 시범 운영한 후에 이것도 좋으면은 전 그 도내 학교로 전파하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학교 폭력은 학교나 학부모 또 경찰, 지역, 기관, 단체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해결해야 될 우리 모두의 공통된 과제와 아픔이라 생각합니다.
예.
도민 여러분들께서는 비단 자신의 자녀 문제가 아닐지라도 우리 학생들이 안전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 일시적이 아닌 계속적인 또 지속적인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예, 사실 뭐 아이들, 학생들도 중요하지만 이게 부모들의 역할도 상당히 중요할 것 같아요. 예, 그렇군요.
그래서 이제 또 가장 또 안타까운 것 중에 하나 아까 말씀하셨던 그 성폭력 범죄 피해자 이것도 문제가 될 텐데요. 성폭력 범죄에서 좀 자유로워질 수 있게끔 이제 예방법도 좀 있을 것 같아요. 뭐 완벽하지는 않겠지만 그런 또 성폭력 범죄로부터 좀 당하지 않게끔 하는 그런 예방법이라 할까요? 좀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이 우리가 성폭력 범죄는 이른바 그 영혼을 죽이는 범죄다라고 얘기도 하고 또 가장 흉악하고 추악한 범죄, 뭐 이것도 영어로 하면 the most dirtiest crime 이렇게 <laughs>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인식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폭력 범죄는 무엇보다 사전 예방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하는 예방법 한 세 가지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대부분의 성범죄자는 자신의 집 등 익숙한 장소에서 범행을 저지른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평소에 성범죄자 알림 이 사이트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 접속하셔서 성범죄자의 신상 정보를 인터넷으로 확인해가지고 평상시에 내 집 주변에 성범죄자가 거주하고 있는지 수시로 확인해 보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예.
두 번째는요, 평상시에 이제 112 신고 앱이라는 게 이제 개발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전화기 앱.
예.
예.
그래서 스마트폰에 앱을 설치해 주시든지 아니면 뭐 일반 핸드폰이라도 단축 번호로 0번이나 1번 금방 누를 수 있는 것을 저장해 놓으시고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바로 그 112 신고 출동을 요청하는 것이죠.
예. 예.
그럼 바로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경찰이 출동해서 그런 문제를 해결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끝으로 밤늦은 시간에 귀가하지 않도록 하는 게 사실은 중요한데 뭐 살다 보면 늦게 귀가하는 경우도 있겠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네. 예.
그래서 불가피하게 택시를 이용할 경우에는 평상시에 자주 이용하는 콜택시를 이용한다든지 또 이제 일단 택시를 타가지고 오는 동안에 계속 가족과 지인과 통화를 하면서 집 앞까지 안전하게 귀가하시기를 권장합니다.
네. 그럼 이제 좀 다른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경찰에서 요즘 4대 무질서에 대해서도 좀 강력한 단속을 펼치고 있는데요. 도로 위의 무법자, 그 난폭운전과 그 교차로 꼬리물기 등 도로에서의 무질서에 대한 단속도 강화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좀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예, 저희 충남경찰에서는 국민 안전을 위협하고 불편을 초래하는 주요 교통 무질서 4대 항목을 선정해서 질서를 바로잡고 위법 행위를 근절시키고자 금년 4월부터 연중 홍보와 단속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4대 교통 무질서다 하면 교통 체증을 유발하고 교통법규를 지키는 운전자에게 피해를 주는 교차로 꼬리물기, 또 끼어들기, 이륜차의 인도보행, 또 좌우측 이렇게 이동할 때 깜빡이 안 켜기를 말합니다.
네.
특히 이 꼬리물기 등 교통무질서 행위는 교통체증을 가중시킬 뿐만 아니라 법규 준수자에게 상대적인 박탈감을 주는 얌체행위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전체 운전자의 법 준수의식을 저해하는 원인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 교차로 꼬리물기와 끼어들기 행위에 대해서는 현직 경찰관이 적극적인 차단과 지도로 운전자의 의식 개선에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또 지나치게 단속에만 치중을 하지 않고 실질적인 교통관리에 소홀하지 않도록 주요 정체 시간대에는 주변 경찰력을 배치하는 교차로 책임 경찰관제를 운영을 해서 적극적인 교통관리를 통해서 주민 불편을 최소화하고 있습니다. 보행자의 불안이나 불편을 초래하는 또 이륜차 인도주행이 사실은 문제입니다.
예.
근데 이륜차의 인도를 통해서 이륜차가 간다라고 하면 이것은 날치기, 이 범죄와도 관련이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 범죄 예방 활동과도 연계해서 연중 집중 단속을 지금 벌일 계획입니다.
예.
이를 위해서 지역별로 이륜차 통행량이 많은 시간대를 지정해서 특정 퀵서비스 업체라든가 배달 음식점 밀집 지역 위주로 가시적인 이륜차 법규 위반 단속 행위를 지금 단속 활동을 벌이고 있습니다.
예.
다만 이 물품을 배달하기 위해서 단시간 이렇게 정차하는 경우까지도 이 강력히 단속하는 것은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것은 서민경제 관련 위반 행위에 대해서는 적극적인 현장 계도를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예.
또한 이 현장 단속이 용이치 않은 이 좌우회전할 때 이 깜빡이 안 켜는 이런 행위는 충분한 홍보를 거쳐서 법규 준수 필요성에 대한 국민적인 공감대를 형성한 후에 단속해 나갈 방침입니다.
예.
경찰에서는 위와 같은 교통 무질서 행위와 사고 요인 행위에 대해서 집중적인 단속을 통해서 운전자에게 경각심을 갖도록 하고 또 법규 준수 의식을 높여서 사고로부터 안전한 충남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
예, 사실 뭐 이 운전 같은 경우는 습관이잖아요. 습관은 좀 약속인데 방향지시등이나 뭐 꼬리 안 물고 이런 거는 약속인데 좀 그런 약속들은 좀 지키고 <laughs> 당연히 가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야 되겠습니다. 예, 예.
그 뒤에 뭐 우리 요즘에 한창 문제가 또 소중한 아이가 타고 있습니다. 뭐 이런 문구, 그 아이가 타 있는데 운전을 그렇게 하고 다니실까라는 <laughs> 생각도 좀 하게 되는데, 예, 거기에 대한 단속도 좀 강력하게, 예, 좀 진행됐으면 하는 바람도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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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근데 또 사실 이제 상당수 주민들이나 제 주변도 그런데요. 경찰하면 좀 무서운 사람, 그리고 또 경찰서나 파출소를 좀 꺼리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예, 백 청장님께서 생각하시기에 좀 어떻습니까? 이미지, 경찰의 이미지. 예.
예. 저희가 옛날에 어릴 때는 왜 그 아이가 울면은 어머니가 저희 경찰 온다 이러면 아이가 울음을 뚝 거쳤다 이런 이제 우스갯소리도 있었는데 사실은 저희 경찰은 결코 무서운 사람이 아니죠.
예.
예. 그래서 경찰이 존재하는 이유는 어떤 상황 하에서도 주민의 안전을 절대 보장하고 또 악성 범죄꾼은 끝까지 추적 검거해서 법의 심판대에 올려놓는 것입니다.
네. 네.
예. 이 저희 충남 경찰은 국민 생활의 가장 중요한 가치인 안전을 현장에서 확보하는 제1차적 정보기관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저희들은 주민 여러분을 진심으로 섬기는 믿음직한 충남 경찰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예. 사실 뭐 저도 모르는 동네 가서 길을 물어보거나 또 화장실이 급할 때는 이제 파출소나 지구대를 찾게 되거든요. 그래서 깨끗하고 제일 길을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저는 편하게 경찰 출입을 한 기자생활하면서 8년을 했는데 편하게 들어가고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예.
예.
요즘에는 사실 꼭 범죄와 관련되지 않더라도 길을 묻는다든가 심지어는 화장실을 이용하는 경우에도 아주 많습니다.
예, 예, 예. 예. 깨끗해요.
예, 예.
일단. <laughs> 그래서 종종 이용하긴 합니다. 예. 또 이제 또 현재 내포 신도시에 이제 충남중앙경찰청 이전 준비가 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 예.
예, 예.
현재 진행되고 있는 상황 어떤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지난 74년부터 약 40년간 저희 충남경찰청사는 대전시 선화동에 이렇게 위치해 있었습니다. 근데 저희 충남청사가 일단은 내포 신도시로 이전하는 계획이 벌써 3년 전에 수립되어서 현재 공정률은 약 80%에 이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서 약 9월 말까지 완공되면 10월 초에 이동을 할 이렇게 예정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40년 청사를 이전한 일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예상되는 문제가 많기 때문에 그 문제점을 예측하고 그에 대한 대비책을 철저히 수립해서 이상 없이 이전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 이전에 대한 문제 사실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제가 제일 걱정되는 게 사실 직원분들이 지금 상당히 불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대전에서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일로 내포 신도시로 오게 되는데 사실 정주 여건이 완벽하게 조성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많이 불편이 있을 텐데 여기에 대한 방안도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저희 충남지방경찰청사 내에 근무하는 소속 직원들은 약 400여 명입니다.
네.
근데 우리 직원들의 대부분이 생활권이 대전에 있는 데다가 또 이전청이 정주 여건이 열악하고 출퇴근 거리가 약 200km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우선은 2년 동안 통근버스를 운영할 예정입니다.
네.
또한 이제 직원 숙소의 확충이 절실하기 때문에 현재 본청에다가 숙소 또 대기 공간 마련을 위한 관련 예산의 배정을 받기 위해서 노력 중에 있습니다.
예. 사실 지금도 여러 가지 지금 도청이 이전에 왔는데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좀 있더라고요. 네. 고등학교도 없고 아이들 자녀 이제 교육도 문제가 되고 있고 그래서 자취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신데 술자리가 좀 많이 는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자취하다 보니까. 예. 그런 문제를 좀 이렇게 통근버스나 이런 것들을 좀 많이 좀 해결을 하고 들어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예.
예. 또 사실 경찰이라고 하면은 참 죄송합니다. 죄송한 질문인데요. 그 좀 위험한 직업이다. 뭐 퇴근 시간도 없는 그 힘든 직업이라고들 하는데 참 저희 부모님이 되게 누나들 이렇게 시집 보낼 때 경찰은 되게 반대하셨거든요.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되게 어려운 뭐 일이라는 거 저도 인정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힘든 상황에서도 경찰 하시는 거 보면은 이제 어느 정도 보람이 있기 때문에 하시는 거 아닐까 생각 드는데 어떤 일들이 가장 보람이 있으셨는지 좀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예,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저는 뭐 지난 28년 동안에 파출소장도 해보고 뭐 형사계장도 해보고 다 이제 초급 간부 생활을 거쳤습니다만 어쨌든 이제 그동안 경찰서장을 3번을 했습니다.
네. 네.
부하 직원들과 함께 관할 지역 내 주민들의 생명과 재산을 기본 일입니다만 보호하고 또 공공의 안전과 질서를 확보하는 일을 수행하면서 우리 지역의 안정된 치안을 내가 유지하고 있구나 라는 느낌을 받는데 아주 큰 보람을 사실은 느꼈습니다.
네. 네.
그리고 2011년도에는 제가 이제 서울지방경찰청 교통지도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네.
그때는 그 이명박 대통령 시기였는데 핵안보 정상회의가 열렸죠. 세계적으로 약 50여 개국의 50개국 정상급 그 중요 인사들이 서울에 결집을 해서 2박 3일 동안 행사를 했는데 그 행사 기간 내에 극심한 교통 정체나 또 아무런 큰 사고 없이 완벽하게 교통경호경비를 마쳤습니다.
네.
상당히 그 보람이 있었고 또 여기 제가 충남청장으로 오기 직전의 보직은 청와대 치안비서관입니다.
네. 네.
그때 어쨌든 국정수반인 대통령께서 안정적으로 국정을 이끌어 나가실수록 하는 일을 가까이에서 보좌했던 그 경험이 있는데 저희 고위 공무원 입장에서 볼 때는 매우 영광스럽고 무척 보람된 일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예, 그 청와대 치안비서관 일을 하셨다 그래서 갑자기 궁금해지는데요.
예.
대통령과도 그렇게 대면을 하시고 그러셨잖아요.
예.
예. 혼나신 적은 없으셨어요? <laughs>
<laughs> 뭐 혼도 나고 특히 이제 방송 출연을 하시는 경우에는 이렇게 시나리오를 가지고 실제 프리토킹을 가까이에서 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한 달에 뭐 여러 번씩 이렇게 가끔씩 뵙고 의견도 나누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밖에서 볼 때는 아주 대통령이 엄숙한 분처럼 보이시지만 그 안에서는 아주 <laughs> 서로 친숙한 관계가 유지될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입니다.
예, 예. 예. 그렇군요. 제가 좀 짓궂은 질문을 했습니다. 예. 또 요즘 직업, 그 경찰이라는 직업에 대한 로망을 갖고 있는 그런 젊은이들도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뭐 영화에서도 그렇고 많이 나오는데 이게 단순히 취업을 위해서가 아니고 그쵸 여러 가지 이유도 있을 텐데 이런 젊은이들에게 경찰에 대한 조언이랄까요? 한 말씀 해주시죠.
예, 다른 직업군과는 달리 어떤 사람이 이제 경찰이라는 직업을 갖기 시작했다라고 하면 그 사람, 그 경찰관에 대해서 말할 때, 제3자가 말할 때 저 사람은 경찰이라는 직장에 들어갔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저 사람은 경찰에 투신했다 이런 표현을 사실은 쓰거든요. 자, 그 이유는 저희 경찰이 하는 업무가 단순히 자기 자신이나 가족들의 이익만, 그 안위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불특정 다수의 공익과 안녕을 위해서 남들보다 사실 비록 고생을 하지만은 심지어 이 목숨을 바칠 수도 있는 희생정신을 발휘해야만 하는 그런 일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만큼 고귀하고 가치 있으며 책임감이 수반되는 그런 직업이죠. 그래서 후배로 혹시 만나게 될 여러분들이 경찰관의 길을 택한다면 그 순간 여러분들은 그만큼 자부심과 함께 책임감, 막중한 사명감을 함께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군요. 좀 안타까운 마음도 사실 좀 있습니다. 위험에 많이 노출되어 있는 직업이기 때문에. 예, 그렇습니다. 이제 끝으로 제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 당부의 말씀 한 말씀 해주시죠.
예, 저희 충남 경찰은 주민을 진심으로 섬기는 믿음직한 경찰이라는 모토를 세우고 언제나 정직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지역 주민의 고충과 아픔을 살피고 경청하면서 누구에게나 공정하고 신속하고 친절하게 업무를 처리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또한 충남 지역 주민 모두가 행복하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안전한 충남을 만들기 위해서 힘쓰겠습니다. 아울러 국민이 행복한 나라, 또 치안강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언제나 여러분 곁에 서 있는 든든한 경찰이 되겠습니다. 다만 경찰의 힘만으로는 100% 안전한 치안이 확보된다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평상시에 내 가정과 내 재산, 또 우리 마을은 내가 지킨다라는 자율방범의식과 무언가 타인에게 피해를 줄 것 같은 의심이 들거나 또 현장에서 피해 상황을 목격하신 경우에는 즉시 112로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가 가급적 빠른 시간 안에 현장에 출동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바쁜 시간을 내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께, 우리 충남 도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예, 오늘 말씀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충남 치안을 담당하고 있는 충남지방경찰청, 경찰은 우리와 가장 가까운 친구라는 것을 느끼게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우리들의 이웃인 경찰 여러분들께 그 친근한 미소 한번, 수고하신다는 인사 한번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각종 범죄에 대해서는요, 항상 경찰과 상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충남을 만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해 주실 것을 백승엽 청장을 비롯해 일선 경찰 여러분께도 부탁드리면서 이상으로 충남방송 초대석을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CJ Helevision.